지도사는 환자뿐만이 아니라 개인의 영양과 또 식사 조절을 함께 도와주는 그런 전문적인 직업입니다.
네.
그 약물이나 운동 치료를 해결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이 음식으로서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야, 잘 먹었다. 역시 먹을 때가 제일로 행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식을 하면 왜 후회스러움이 밀려오는 거죠? 올해는 꼭 그게 최선인가요? 확실해요? 현미처럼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요. 저희 넘치는 식담을 <laughs> 컨트롤 해줄 분 안 계신가요? 도와주실 분 안 계신가요? 저에게 도움을 주실 분을 찾아 나섰는데요. 이곳에서 약물 치료나 운동 치료 방법이 아닌 식이요법으로 건강 관리를 도와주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이게 사실 왜 음식으로 건강 관리하는 게 아주 당연한 일인데도 잘 되지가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네.
회의 중이신가 봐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무슨 말씀을 이렇게 진지하게 나누고 계시대요?
아, 저희들은 식이요법 지도사들인데요.
네.
저희들이 지금 현재 컨설팅하고 있는 의뢰인에 관해서 좀 그분들의 상황이나 이게 진행 과정에 관해서 서로 의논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 식이요법 지도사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저희들한테 의뢰가 들어온 사람들의 몸을 분석해야 되거든요. 분석해서 거기에 따른 식단을 짜야 되는데, 분석하기 위해서는 병원의 검진 자료하고 이분이 가지고 있는 증상을 체크업하는 문진 자료를 토대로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식단을 짜가지고 그 식단을 이제 갖고 가서 가르치고 또 교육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식이요법 지도사예요.
오랫동안 하셨으면 그 실제적으로 변화되는 모습들을 많이 확인을 하셨겠어요.
그럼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무슨 어떤 질병을 가진 환자분들뿐만이 아니라 일상에 있어서 약간의 왜 증상으로 성가셔하는 분들에 대한 컨설팅들을 통해 가지고 그분들이 그런 증상들이 완화되고 또 병원의 치료 과정이 훨씬 더 수월해지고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참 뿌듯함을 많이 느끼곤 하죠.
식이요법 지도사는 개인 특성에 맞는 식이요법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전문가인데요.
네, 매일 먹는 음식을 보다 영양 높게, 보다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겠어요.
아, 물론입니다.
젊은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쿠킹 교육이라든지 식이요법을 이제 하게 됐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그렇게 해서 미리 이제 결혼 전부터 본인 몸 건강 관리를 하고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 출산을 할 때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임신 중에 먹어야 될 음식, 가려야 될 음식, 그다음에 건강한 아이를 출산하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를 이제 저희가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해줬고요. 그다음에 출산 후에도 산후조리할 때도 또 건강하게 또 산후조리를 해야 되잖아요. 아이한테 모유를 먹일 때는 어떤 음식을 먹여야지 건강한 모유를 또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가이드라인을 해줘서 다른 산모들보다 훨씬 산후조리도 가뿐하게 했고 아이도 별 탈 없이 너무너무 건강하게 잘 크고 하니까 집안에 다른 것보다도 이렇게 새로 태어나는 생명에 대한 어떤 소중함도 있고 그런 것들의 건강함과 또 하나는 그 음식들을 또 엄마니까 남편도 해드릴 거고 시부모님이나 부모님한테 이렇게 해줬을 때 전체적으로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게 새로운 어떤 삶들을 사는 것들을 봤을 때 식이요법 지도사로서 참 행복하고 보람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분은 여자분이었는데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피곤한 만성 피로 증후군이었어요. 그리고 손하고 발하고 얼굴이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 붓고 저녁에 일어날 때 붓고 하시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이제 그래서 저를 만나서 이제 식이요법을 하게 됐는데 한 달 정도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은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신발이 자꾸 헐떡거린대요. 매번 내둥 신었던 신발인데 신발이 헐떡거린다고. 그래서 보니까 이게 붓기가 조금씩 조금씩 빠진 거예요. 얼굴이랑 발이랑 이런데 붓기가 빠져가지고 직장에 가면은 얼굴도 굉장히 날씬해졌다고 그러고 발도, 그리고 신발을 다시 새로 샀다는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일어났을 때 딱 눈 떴을 때 맨날 너무 피곤해갖고 딱 일어나지를 못했대요. 근데 벌떡 일어나도 너무 컨디션이 너무 좋고 아침이 너무 상쾌한 기분으로 그리고 생활을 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장 뿌듯합니다.
최근 인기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는 식이요법 지도사는 개인의 특성에 맞춰 식단을 짜고 적절한 요리법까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올바르게 섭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네, 건강하고 영양 높은 식단으로 바꿔주는 거죠.
네.
겨울철이라서 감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여러 가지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여기에 좋은 음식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가 아파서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실은 안 아프고 예방하는 음식들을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바이러스나 또 요즘 면역력 엄마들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누구든지. 그래서 면역력을 올릴 수 있는 음식을 오늘 한번 선보이려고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아파서 병원에 가는 것보다 사실 그 전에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그렇죠. 그렇죠. 쉽게 구할 수 있는 고구마, 또 토마토, 대추, 생강 이런 재료를 갖고 오늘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네.
토마토는 어떻게 먹어야 흡수가 잘 되냐면요.
네.
생으로 먹어야 될까요? 익혀서 <laughs> 먹어야 될까요? 어떠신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항상 토마토는 썰어서 설탕을 뿌려서 먹었었죠.
네. 그렇죠.
설탕을 <laughs> 뿌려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네, 네, 네. 국물까지.
아우, 아우, 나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그렇죠. 최고죠.
그 국물 정말 맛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향수로서는 우리가 너무 좋지만 사실 토마토 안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뭐 각종 항암의 예방 효과도 있지만 면역력, 지금처럼 면역 강화로서는 토마토만 한 게 없거든요.
예. 네.
근데 토마토는 그 라이코펜이 익혀져야지만 많이 나와요.
네.
그런데 라이코펜은 지용성이어서 오일과 같이 먹어야 장에서 흡수가 용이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충분히 익혀서 올리브 오일을 뿌렸어요.
네.
네, 근데 우리가 기름을 뿌려서 먹어? 아마 굉장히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 이런 오일 아니면 지금 견과류를 뿌렸거든요.
네. 네.
견과류도 지방이 많잖아요. 그래서 견과류와 오일 뭐 어떤 걸 대체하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맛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가베 시럽을 넣는데 당 수치가 굉장히 낮아요.
네. 아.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도 있으면서 그런 그 당 수치를 올릴 수 있는 두려움도 줄일 수 있고 토마토의 약성을 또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네. 네.
그래서 토마토에다가 올리브오일이나 견과류, 아가베 시럽을 뿌려서 먹으면 토마토를 100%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겨울 주전부리로 고구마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보라색이에요.
네, 이 황산화 성분이 있는 자색 고구마로 만든 라떼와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코코아, 그리고 체온을 올려주는 대추 생강차도 면역력을 올리는데 그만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야, 아니, 생강 대추차가 기존에 먹어왔던 거와는 차이가 있어요.
네, 있죠.
너무 걸쭉한데요?
네, 그래서 든든하기도 하지만 일단은 맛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엄마의 정성도 들어가야 되겠지만 사실 제대로 된 조리법을 알고 나면 훨씬 요즘 웰빙맘 증후군이어갖고요.
네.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방법을 모르니까 스트레스가 말도 못하죠, 엄마들이.
네네.
그래서 이런 정확한 조리법을 배워놓으면 훨씬 자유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저한테 끝나고 배우시면 어떨까요?
네. 건강한 음식 드시고 면역력을 올리세요.
면역력을 올리세요.
이번엔 식이요법으로 건강한 겨울을 보내고 있다는 한 가정을 찾았는데요. 3년 전 둘째 출산 뒤 심한 후유증을 앓았던 전 혜란 씨. 현재 세 번째 아이를 임신했지만 이 식이요법 덕분에 부작용 하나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둘이서도 잘 놀지만 저도 컨디션이 좋아서
말씀들은 다 나누셨어요?
네.
야, 옆에서 듣고 있으니까 일단 우리 그 셋째를 가지셨다고요?
네. 네.
아, 축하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뭐 식이요법을 받으신 지가 계속 오래 되셨나 봐요?
8월 말쯤에 시작을 해서 네, 지금 이제 끝나고 계속 지금 이제 식이요법 그 음식들 계속 해서 먹고 있어요.
네. 그러면 첫째, 둘째 때는 안 하셨고 이번에 셋째 때 시작을 하게 되신 건가요?
네. 예, 맞아요.
오. 받아 보시니까 그 첫째와 둘째 때와 어떤 점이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입덧이 굉장히 짧게 끝났고요.
네.
첫째, 둘째는 그러니까 두 달 내내 뭐 거의 먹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셋째 때는 5주 만에 입덧이 끝났어요.
아이를 가졌을 때 가장 필요한 것 한 가지만 말씀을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네. 네.
왜냐하면 여자들이 임신을 하게 되면 그만큼의 유해산소양이 많이 나오고 또 그래서 이런 산화를 막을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들어가주면 태아나 엄마 자체도 건강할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그러니까 우리 이야기하는 블루베리 같이 이게 딸기 종류들 이런 것들도 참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이 엄마의 식이요법은 가족들에게도 고스란히 영향을 주는데요. 덕분에 아이들에게 맛과 영양이 골고루 담긴 요리를 해줄 수 있어 좋다고 합니다.
큰애가 야채를 너무 싫어해서 좀 힘들어 했는데 지금은 브로콜리도 서로 먹겠다고 <laughs> 하면서 먹고 파프리카도 먹고, 그러니까 야채를 참 좋아하게 됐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신랑도 이제 집에 올 때마다 스무디도 챙겨주고 또 이런 아침에 샐러드 같은 거 해서 주면 너무 맛있다고, 자기는 원래 아메리칸 스타일이었대요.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샐러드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잘 먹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사실 저 혼자 식이요법을 받았지만 가족 전체 다 식단이 이렇게 바뀌니까 우리 가족 건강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아이들도 또 물론 면역력도 좋아져서 지금 겨울인데 감기도 안 걸리고 지금 건강하게 지내고 있거든요.
네. 개인의 특성에 따라 영양 높은 식품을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식이요법 지도사, 어떻게 보셨나요? 나는 물론 가족들의 건강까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 추천해드린 건강 요리로 올겨울 면역력도 높여보시면 좋겠습니다.